다항함수가 얘를 만족시킬 때 a 값을 구하시오. 자, 다항함수는요, 얘가 몇 차인지 잘 몰라. 그지? 그래서 몇 차인지 잘 몰라서 일단은 아직은 쓸 수 없다. 근데 이 두 개의 식의, 식을 통해서 대략 어떤 인수를 갖고 있는지는 음, 알 수 있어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라는 소리는 이렇게 되는데 얘가 삼으로 그 수렴한다는 소리는 분모가 영으로 갈 때 얘도 영으로 가야 이렇게 수렴을 할 수 있잖아요. 이건 아시죠? 네, 그러므로 에프 영이 뭐야? 얘가 영이다. 그지? 근데 영을 넣었을 때 영이 되는 식은 에프엑스가 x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x 곱하기 어떤 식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해되죠? 물론 계수는 뭐 a가 될 수 있어요. ax 이렇게 써주면 완벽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을 보죠. 두 번째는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가 이로 간다고 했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이로 수렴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프 일은 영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그럼 이 말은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를 또 갖고 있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요 둘을 생각을 해볼 때, 아, 에프엑스는 기본적으로 뭘 갖고 있어? x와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어떤 식으로 돼 있다. 우리는 어, 나머지 정리에 따라서 얘를 임의로 큐엑스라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가정을 하겠다. 그냥 뭔가 긴 식이 있는데 그거를 그냥 이런 문자로 그냥 표현하겠다 이런 거예요. 어쨌든 x랑 엑스 마이너스는 꼭 갖고 있다는 거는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요렇게 가정을 하고 이제 다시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면 이렇게 나와. limit x가 영으로 가서 x분의 x, 엑스 마이너스 일, qx 이렇게 된 것은 삼이다. 이렇게 나오죠. 네, 그러니까 x, x 이렇게 지우고 어, 엑스 마이너스 일, qx limit x가 영으로 가면 삼이니까 대입을 하셔서 대입하면 몇 나오니? 영 나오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큐 영은 삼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큐 영은 뭔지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까지는 알 수 있겠다. 그지? 같은 방식으로 이번엔 여기다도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자. 그럼 얘는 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엑스 마이너스 일, qx limit x가 일로 가. 이게 이지? 약분을 해서 일로 가면 어, limit x는 일로 갈 때 x, qx는 이니까 큐 일은 이네요. 그죠? 네, 뭐 요런 값이 나왔어.
뭐 이거 어디다 쓸 일이 있겠지 뭐. 그 다음 식에. 그래서 십칠 번을 이렇게 보면 어, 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얘는 딱 봐도 분모가 인수분해가 되네. 그래서 인수분해 된 식으로 한번 쓰자. x가 일로 갈 때 얘는 이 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음, 분의 문제는 이거다. f, fx. 따란 어떡하니? 우리가 에프엑스를 내가 아까 가정하기로 뭐라고 그랬어? x, f, x, 아이고 뭔 소리야? f, x 마이너스 일이지? x, x 마이너스 일, 큐엑스로 가정했다 이렇게 했지? 근데 내가 이걸 합성함수를 한 번 더 씌워줬어. fx. 그럼 f, x, 요 x, x, x 자리에 에프엑스란 식을 써주라는 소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일단 x는 x, x 마이너스 일, 큐엑스를 그대로 넣어주고 또 요 자리에다도 요걸 그대로 써줘야 되는데 이거 너무 길어. 그러니까 이 선생님이 그러니까 fx, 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q, fx 이렇게 쓸게요. 그지? 얘도 사실은 그냥 에프엑스라고 쓰면 되는데 에프엑스야. 응? 그렇잖아. 그러면 이걸 그대로 쓰면 이걸 여기 약분되는 걸 보여주려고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얘는 <clears throat> 좀 귀찮, 그냥 얘를 그냥 에프엑스라고 쓸게요. 얘도 어, 귀찮으니까 에프엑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보이시죠? q 에프엑스 이렇게 됐다. 그리고 얘는 x 마이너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된다. limit x 마이너스 x는 일로 간다. 이렇게 된다. 근데 요 값은 아까 우리가 구했잖아. x, 이게 문제에서 주어졌죠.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는 이로 간다. 그래서 요거 통째로 그냥 이로 바꾸면 되겠네. 그지? 어, 이로 바꾸면 되겠다. 그럼 얘는 이 곱하기 분모 일 집어넣으니까 일분의 얘는 어떻게 돼? 에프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q 에프 일 요런 값이 나온다. 그지? 그러면 에프 일 값이 아까 뭐였지? 에프 일 값은 영이었죠? 그래서 영이니까 얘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에프일이 영이었지. 그래서 큐 영 요걸 구하라는 소리네. 큐 영은 아까 뭐였어요? 아까 구해놓은 큐 영의 값이 마이너스 삼이었어요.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그래서 육이라는 값이 나온다. 선생님 매우 차근차근한 거 아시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식을 쭉 써서 문제를 푸는 거다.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처음에 인수가 x랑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그럼 나머지 식은 뭘로 할까요? 라고 하면 나머지 정리로 그냥 큐엑스라는 임의의 다항식이다 라고 가정하고 우리가 이 다항식을 통해서 이렇게 값을 찾아내면 이렇게 복잡한 식에서도 합성함수를 해도 값을 구할 수 있다. 그죠? 요거는 약간 스킬 같은 거예요. 요렇게 기억을 해보세요.